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오, 야야야.
발냄새.
자, 오늘 함께할 분들, 어, 연예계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두 분이 도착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허.
자, 나와주세요. 어. 와, 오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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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야야야.
발냄새가 나.
발 뭐 하시는 거야?
아, 발냄새가.
발만. 자, 무리수 커플입니다.
어, 뭐야? 발냄새가 발냄새가.
뭐 하시는 거야?
발냄새가, 발냄새가.
발냄새가.
아니, 협찬이 안 됐어요. 예, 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혹시 안 계시면 울어. 어떡해. 다양한 입맛을 만족시키는
어떤 친구가 나올지.
어머, 저거 뭐야?
아, 겸이 많아요, 겸이. 슈퍼모델 겸, 엠씨 겸, 가수 겸, 배우, 그리고 씨이오입니다.
이야.
홍진경 씨! 자, 놀토 가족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인사요?
네.
<laughs> 특별히 방금도 인사 계속 한 것 같은데 예. 너무 반갑고요. 오늘 즐거운 토요일에서 정말 즐겁게
즐토, 즐토, 즐토도 좋네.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예. 어, 놀라운 토요일에서 오늘 즐겁게 놀다 가고 싶습니다.
즐토, 즐토.
반갑습니다.
두 분이 오늘 의상이랑 헤어까지 똑같이 한 이유가 대표 연예계 절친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유명하죠.
오.
제가 듣기로는 남창희 씨가 홍진경 씨 부를 때 엄마라고 부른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얘기, 무슨 얘기예요?
예. 예. 저희가 조세호 씨랑 저랑 사실 이 연예계에서 부모님이 계세요.
예. 어, 부모님.
예. 그 남희석 씨가 저희 아버지.
아,
예.
어.
그래서 저희가 조남버지라고 부르고
방송으로.
아,
있고, 조남버지.
조남버지.
그리고 저희 어머니 우리 홍진경 씨가 조남머니로 <laughs> 지금 어, 계시는데 저희가 항상 이렇게 뭐, 뭐 명절 때는 뭐 이렇게 김치 보내주시고 뭐 항상 이렇게 부모님 챙겨주셔서 제가 어머니로 모시고 있습니다.
예, 예. 저도 모르게 어, 남희석 씨랑 이게 부부의 연을 맺게 됐어요.
예.
<laughs> 예, 예.
저희가 영혼 결혼식이라도 시켜드리려고요.
어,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예.
야, 의도와는 상관없이 부부연을 맺게 됐다.
영혼 결혼식. 네네네.
그 놀토에 이렇게 초대 손님들 오시면 두 가지 분류로 나눠요. 놀토를 좀 보신 분들 아니면 놀토 룰에 아예 그냥 모르는 분. 어, 그 라인이 있죠. 성동일 씨, 그리고 김원희 씨, 이용기 씨, 그리고 유라 씨. 그 족보를 잇는 분이 바로 오늘 홍진경 씨가 추가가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놀토를 봤냐고 물었더니 아, 그 붐 나오는 프로요. <laughs> 그냥 그냥 아예 룰도 모른다는.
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못 봤어. 아예 못 봤어요?
아이, 봤죠. 아니, 왜 봤지.
똑같아. 패턴이 똑같아.
어,
누가 놀토를 안 봐.
어?
여기 놀토 안 본 사람 있어? 여기 놀토 안 본 사람 있어? 놀토 너무 인기 많고, 아, 나 진짜 놀토 좋아해요.
혹시 제일 좋아하는 힌트, 제일 좋아하는 힌트 있으세요?
힌트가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중간에요.
그건 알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힌트 중에서 우리 진짜 동엽이 오빠가 주는 힌트가 제일 제일 진짜로.
신동엽 씨가 주는 힌트요.
동엽이 오빠가 주는 힌트가 제일 재밌어.
진짜
진짜.
그렇지.
진짜.
맞아. 다들 내 힌트를 제일 좋아하더라고.
제일 맛깔나.
타인처럼.
타인처럼.
스치며 지나는 타인처럼.
흩어지는 바람인 줄 알았는데.
그럼 말이 되지.
흩어지는 바람인 줄 알았는데.
그 다음 가사가 뭐지?
안 지나서나 끊임없이 떠나는 그대 향한 그리움.
처음에는 마음을 스치며 지나는 타인처럼,
타인처럼
그래.
그냥 흩어지는 바람인 줄 나랑 인연이 아닌 줄 알았는데 그 뒤에 안 지나서나 끊임없이 그 사람.
안 지나서
좋아, 이거 좋아.
괜찮아. 이거 괜찮아.
이거 봐봐.
발냄새가 나 쇼케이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더 홍진경 씨.
먹을 수 있어. 난, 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호흡 소리 좀 많이 빼주셔야 됩니다. 불러 주세요.
처음에 마음을 스치며 지나는 타인처럼 흩어지는 바람인 줄 알았는데.
어, 오늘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어, 뻥뻥 뚫려 있네요. 자, 과연 윤신의 열애 고추 만둣국 네 그릇 먹나요?
뭔가 해주.
제발.
자, 타인처럼 바람인 줄 결과 오픈!
제발.
자, 과연
자, 이거 맞아야 됩니다. 백 퍼센트 맞아야
나는, 나는 이거 맞더라도 다음부터 함부로 오분의 일 초 하지 말자.
자, 단어 조합 맞나요?
한 번만, 한 번만. 마지막으로.
이게 맞죠? 전화! 전화! 자, 여기 고추 만둣국 추가요. 새로운 만둣국 네 개가 도착했습니다.
저 오빠 일곱 글자 먹고 원샷 받았어 지금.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배고파.
나도 아, 왜 이렇게 배고프지 오늘?
떡 좀 가져갈게요.
자, 맛있게 드십시오.
밖에 지금 비도 보슬보슬 오는데 이거 딱이다 너무.
아유,
아, 네 개면 네 개를 쓰면 충분하죠.
아, 이 정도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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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큰해.
그치, 그치.
오, 얼큰해.
아, 진짜?
여기 하나 더.
아, 같이.
여기 있어, 있어.
와, 대박.
오.
오.
뭐야 이거?
그 정도로 지금 국물의 임팩트가
진짜 시원하다.
딱 입에 맞아요, 홍진경 씨 입에.
나 진짜 내가 먹어본.
아, 근데 홍진 누나가 매운 걸 진짜 못 먹나 보다.
아, 지금 또 외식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내가 먹어본 아, 아니다라고 <laughs> 집어넣었어요.
떡국 중에 빨리 빨리 떡국 중에.
오!
야, 사이즈가 큰데 이거.
그러니까.
한입 먹는 거 대박이었다.
어, 또 회의 들어갔어요. 예. 어, 회의 들어갔습니다. 우리 어, 발냄새가 나.
정상회담 정상회담.
진지해.
자, 회, 어, 회의 회의 끝났나요?
네네.
예, 예, 방금 끝났습니다.
예, 예.
어, 이거로 먹자.
예, 예, 괜찮을 것
어, 이거로 가자.
네네.
자, 와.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요쪽에 보면 호밀로 된 거는 또 홍진경 씨를 위해서 저희가 또 준비를.
어, 호밀?
호밀?
예, 예, 예.
왜죠?
왜요?
어, 건강을 위해서 또 호밀로.
아, 글루텐 뭐.
예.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그래도 이제 놀토의 배려니까.
어, 뭐 글루텐.
감동이다.
아, 또 글루텐 프리를 또 준비해 주셨네요.
예. 어, 사랑입니다. 놀토는 사랑이에요.
감사합니다.
문제 주세요. 자, 아, 옷, 어, 뒤에 배경이 달라요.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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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자, 공개고 스튜디오고.
아, 근데 앞에가 생각이 안 나.
자, 관객이 있고 없고.
아, 아는데, 아는데 또 앞에 뭐 또 붙어있을 것 같아.
발표하세요. 정답.
빨리 흘려, 빨리 흘려.
알았어, 오케이. 물김치, 물김치.
뭐야?
아유, 저기 앞에가 뭐가 있거든. 아우, 아유.
실패! 자, 하나는 지상파고요. 하나는 종편 채널의 예능입니다.
아, 정답.
네, 어, 나래, 나래 이름 외쳐야 돼. 나래, 나래.
나래!
아, 알겠다.
비타민.
그리고요.
비타민이고 여기 이게 나는 몸신이다.
몸은 들어갑니다. 실패.
아, 아, 홍진경.
홍진경.
비타민.
비타민.
나의 몸 사용 설명서.
나의 몸 사용 설명서 구십구 퍼센트 실패.
나래, 나래.
구십구 퍼센트 실패.
나래, 나래. 비타민.
에이.
내 몸 설명서. 설명서.
설명. 어, 하나가 뺐네. 실패.
네, 저 홍진경.
홍진경.
비타민.
비타민.
내 몸 사용 설명서.
정답! 정답! 자, 이렇게 해서 발냄새가 나 시스터즈 모두 맞춥니다. 와. 자, 하나 원하는 거.
나의 몸.
자, 여러분.
물김치는 뭐야?
동치미인 줄 알고 물김치로 왔거든.
홍진경 씨가 홍진경 씨가 어, 글루텐 프리를 선택을 안 하고
글루텐 풀.
그냥 식빵을 선택을 합니다. 어, 누군가는 호밀을 먹어야 돼요.
아, 저거 탐난다.
아, 저건
저거 탐나.
아니, 아니, 맛없거든.
빵 너무 맛있어.
빵이 맛있지.
빵이 너무 맛있기 때문에 홍진경 씨 에라 모르겠다. 자, 이제 발냄새가 나 브라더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가나 브라더스 홍진경 씨 파스파이 오픈! 불러볼게요.
머리에 발걸음이 마르지 않아. 어떤 것도 맞출 준비돼 있어.
발라드다.
어, 새로운 음악. 원샷을 모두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몰라, 몰라 이거 몰라.
어? 진짜?
너도 준비해.
나도 나도 해.
원샷 보여 주세요. 홍진경. 홍진경. 와! 충격! 단 이 라운드 만에 원샷 일 등을 차지합니다.
진짜?
나, 나 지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설마 설마 나야? 설마 나야?
이 라운드 만에.
진짜? 와, 대박.
와. 자, 열린 음악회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열린 음악회 박수가 나오고 있어요.
어디서 맞추는 거야?